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재미님 뉴비가 없는데 직업 리뷰는 왜 하는 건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이 가장 요청하는 리뷰라서 꾸준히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캐릭터를 선택할 때는 본인의 성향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에스티피 같은 만능 재주꾼으로 손으로 뭔가를 하는 것이 좋다면 이번에 캡틴이 뭔가 맞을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어려운 캐릭터인 블래스터와 카데나는 손도 손인데 손목이 약하면 힘들기 때문에 손맛을 보려다가 지저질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은 개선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캡틴이 좋다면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메이플 세상도 현실처럼 다양한 분류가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 덱스 해적과 힘 해적이라는 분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힘 해적은 아크와 바이퍼가 있고 덱스 해적은 캡틴과 엠버가 있습니다. 힘 해적은 장신구를 살 때 가장 비싼 템인 힘 스탯을 상대해야 하기 때문에 지갑이 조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전사에는 렌처럼 인기 캐릭터들이 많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 머시기 덕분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캡틴이 좋았다면 비교적 저렴한 덱스 템셋이 가능하기 때문에 뉴비의 입장에서는 싸비득일 수 있습니다. 물론 캡틴이 덱스 템값을 깐부 치킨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여름방학에 캡틴을 키울 분들은 매물을 미리미리 봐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만 덱스도 요즘은 보마나 다른 궁수들이 인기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라서 날먹날먹 신나는 날먹이 힘들 수 있습니다. 캡틴이라는 직업은 그 고대 시절부터 매우 힘들었던 직업이었습니다. 캡틴이라는 니값을 하기 위해서 매번 엄청난 소환수들을 재소환하면서 사냥과 보스를 했기 때문에 뉴비 유입 분쇄기 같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정상화된 섬원 크루조차 예전에는 크루가 좀 많았기 때문에 재미가 추천할 때마다 너나 해라는 소리가 가장 많았던 친구였습니다. 그랬던 직업이 모험가 리마스터를 거치면서 정상화되었나 싶었지만 신창섭의 은총은 닿지 않았습니다. 특히 Sign of Bombard라는 희대의 증오의 연쇄가 이어지면서 뉴비는 캡틴하지 마라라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긴 고통의 세월 끝에 캡틴이 정상화가 되었습니다. 우선 Sign of Bombard가 사라졌습니다. 대신에 Bombard Tempest라는 스킬이 추가돼서 보스에서는 이제 battleship이 필요 없습니다. 스킬창에서 Bombard Tempest를 on으로 킨 다음에 캡틴의 주력기나 기타 딜링기로 공격하면 추가타로 자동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캡틴에 이렇게 좋은 메커니즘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른 직업도 비슷한 조건부 스킬들이 차차 정상화되지 않을까 합니다. 두 번째로 Continual Aiming을 이제 쿨마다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종 데미지가 패시브가 되었기 때문에 굳이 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Bombard Tempest는 최대 체력이 높은 보스 캐릭터를 우선하는 기능이 있어서 보스 타격이 기본이기 때문에 보통은 Continual Aiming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보스 몬스터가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Bombard Tempest를 특정 보스에게 유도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보스에서 더 이상 소환수를 유지하는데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캡틴의 소환수는 Battleship, Siege Bomber, Summon Crew가 있는데요. Summon Crew는 이 분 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보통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하지만 Siege Bomber와 Battleship Bomber는 일 분 쿨이라서 예전에는 일 분마다 챙겨줘야 하는 금쪽이 같은 스킬이었습니다. Siege Bomber와 Battleship Bomber는 Bombard Tempest를 on으로 키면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때문에 더 이상 Siege Bomber와 Battleship Bomber는 보스 딜링에서 신경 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다만 Pirate Flag, Pirate Style, Summon Crew를 시퀀스로 등록하신 다음에 Pirate Flag buff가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시면 Summon Crew는 신경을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스 주력기인 Rapid Fire도 다른 속사기들처럼 공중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보스가 많이 편해진 기분입니다. 그럼 캡틴이 좋은 점만 있느냐면 사실 뉴비 입장에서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스킬이 많기 때문에 오 차 코어 강화가 많이 힘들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다행히 요즘은 코어 gemstone이 휴지 조각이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오 차 강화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 차가 가지수가 많으면 뉴비들은 조금 힘들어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단점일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은 코어 칸도 널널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세 개씩 나눠서 할 필요 없이 다양하게 세 개씩 짝을 지어서 코강을 해주셔도 됩니다. 코어 gemstone을 이벤트로도 많이 주기도 하고 경매장에서도 무척 싸기 때문에 오 차 강화가 어렵다는 것은 이제는 단점 아닌 단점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펫 버프나 하이퍼 패시브 등등은 추추지지의 직업 분석 같은 사이트로 가시면 다들 알 수 있는 정보입니다. 하지만 예전에 캡틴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럭키 다이스가 펫 버프에 들어가는지 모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하나 알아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쿨감소 모자는 필수는 아니지만 중극딜이 이상하게 밀리는 분들은 이 초 쿨감소 모자를 쓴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캡틴 유저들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뉴비들은 쿨감을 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컨티와 리레 웨폰은 정상화 패치로 대부분의 직업들은 리레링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캡틴은 컨티링 효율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현재처럼 저렴한 시즌에는 컨티사도 고려해 볼만합니다. 물론 컨티링을 사용하면 중극딜이 간혹 밀리기가 좋기 때문에 뉴비들은 컨티링을 사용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레 삼 렙에 웨폰 사 렙을 조합해서 하는 등으로 특수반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중극딜에 웨폰링을 사용하고 극딜 때 리레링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어빌리티도 보스는 재사용이 첫 번째 줄이고 두 번째가 보스 공격력으로 다른 직업과 다르기 때문에 뽑기 전에 한번 알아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보스는 주력기를 사용하면서 헤드샷이 쿨이 돌아올 때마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새롭게 추가된 Bombard Tempest는 on으로 켜졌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 Loaded Dice는 오 번으로 고정해서 데미지 효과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각 주사위의 효과는 제가 이렇게 퍼왔으니까 킹모 위키까지 안 까셔도 될 것 같습니다. Summon Crow도 보스에서 상시 유지지만 보통은 극딜 때 사용하는 Pirate Flag와 시퀀스로 같이 등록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 분 지속으로 풀 유지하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캡틴은 사냥에서 쓰는 스킬들 대부분은 보스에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보스용 키 세팅을 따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키보드 preset도 있기 때문에 보스용을 따로 해서 전체 preset switching에 등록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함 노틸러스, 스트레인지 봉, 배틀쉽 bomber, 퍼실레이드 시즈 bomber까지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보스에서 키를 빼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사냥에서는 꼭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퍼실레이드가 슈퍼 스탠스라고 util 능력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잘 미는 보스가 나오면 보스에서 util용으로 추가해 주셔도 됩니다. Continual Aiming도 그냥 표적 유도라서 보스에서 거의 사용할 리가 없어서 따로 빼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중극딜은 Overdrive, 넥타 Emberlink, 특수반지를 시퀀스로 넣고 Bullet Party 데스트리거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극딜은 Epic Adventure, 메이플 여신의 축복, 넥타, Emberlink, 특수반지를 극딜 시퀀스로 넣고 노틸러스 Assault 데스트리거, Bullet Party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육 차 극딜은 극딜 시퀀스를 동일하게 하고 노틸러스 Assault 드레드노트 데스트리거 Bullet Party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Dead Eye 무적기를 활용해주시고 Backstep 같은 회피기도 꼭 활용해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많은 것이 변한 캡틴을 다시 다뤄봤습니다. 이제는 뉴비들도 혹시 하는 마음을 가져봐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